입니다. 오늘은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조금 다르죠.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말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바로 재민이는 못 깨는 타워. 뭐야 이거? 스테이지 타워 입니다. 입니다. 뭐 추가해주지 뭐. 일단 조금 다른 것 같거든요. 일단 가볼게요, 그냥. 아. 역시나 여기는 제작자가 바뀌었구만요. 날 밟고 가. 그래, 밟아줄게. 크하. 탓, 핫, 핫. 뭐야? 어? 잠깐만. 어? 어? 여기는 이런 것이. 여러분도 지금 당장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깔고 <laughs> 이렇게 꿀팁을, 이런 사기 꿀팁이 있었다니. 여러분도 지금 당장 로블록스를 들어가. 아, 좀 시끄러워요. 지금 당장 로블록스에 들어가 여기 사기 발판을 밟고 가세요. 여기 사기 발판을 밟고 가세요. 지금 당장 추천드립니다. 근데 여기는, 오, 여기도 사기네? 오, 훨씬 더 쉬워졌습니다. 잼못타 스테이지, 아우 깜짝이야. 스테이지 타워 지금 당장 설치하세요. 이 광고가, 아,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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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스테이지 초기화. Yes. 타타. 어차피 여기 그냥 사기 있는데. 진지하게 아, 오! 괜찮아요. 이게 어차피 지름길 있어요. 자, 갑니다. 자, 다시 왔는데. 와, 힘들게 뭐 거기로 가냐? 이렇게 있는데. 그래도 아까처럼 여기서 떨어졌죠? 근데 여기서 못 가네? 안 돼. 저 사람은 여기 지름길을 모르고 있었구만. 불쌍해. 지름길이 그래도 그렇게 빠른 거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초보들이 좀 이용하는, 그냥 점프를 안 해도 되는 지름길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지름길을 타고 가볼게요. 영차, 영차.
여기 있다. 아싸, 스테이지 1. 근데 좀 어려우실 수 있는 게 이거 색깔 이거 변하잖아요. 이렇게 저 까만색까지 나오는데 색깔이 변할 때마다 나오는 거여가지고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 우와, 진짜 쉬워. 근데 원래 여기 아파트먼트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점프해서 한 번에 갈 수 있는데, 우와, 투명벽으로 해놨네. 와, 여기 진짜 초보분을 위해서, 점점 좁아지겠는데? 아무튼 초보분들을 위해가지고, 와, 여기 한 칸 아니고 레이저도 바꿔놨어. 심지어 여기도, 와, 진짜 착해. 제작진분 진짜 착합니다. 와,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놨대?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네. 와, 심지어 여기 두 칸으로 안 해놓으셨어. 진짜 착하다. 와, 심지어 레이저도 없었어. 와, 심지어 빨간색만 이렇게. 와, 맞는 색을 빨간색으로만 해놨어. 와, 진짜 착해. 와, 심지어 여기 반칸 아니야. 한 칸. 한 칸에 반도 아니야. 심지어 여기 한 칸 아니야. 심지어 여기다 해놨어. 와, 진짜 착하시다. 심지어 여기 점프 안 할 수 있어. 와, 심지어 겁나 빨라. 아니, 내가 그냥 앞으로 가서 그런 거구나. 와, 심지어 여기 레이저 없애놓으셨어. 와, 대단해. 와, 진짜 착해. 심지어 여기에도 레이저 없애놓으셨어. 와. 와. 여기 그리고 투명길 진짜 있다고 말해주셨어. 와. 말해주지는 않고 보여주기까지. 와, 여기 체크포인트 해주셨어. 와. 근데 여기로 가면은 떨어지나? 오! 와, 진짜 착해. 여기 진짜 잼못타와 다르게 둘 다 길이야. 와. 여기 심지어 여기 회오리 없애주셨어. 와. 아, 진짜 착해. 여기는 좀 너무 높은데? 갑자기? 헛. 오, 심지어 여기 레이저 없애주셨어. 데미지 받나? 오씨! 데미지 심지어 안 받아. 그냥 렉 걸렸던 거였고요. 그냥 데미지 안 받아. 여기는 데미지 안 받는 게 여전하군요. 여기는 데미지 원래 받나? 오, 진짜 원래 받네. 근데 심지어, 안 돼! 안 돼! 오, 아, 심지어 근데 레이저 데미지 줄여놓으셨어. 진짜 착해. 데미지를 줄여놓으셨다니 진짜 착하군. 아야. 레이저 데미지 겁나 세지 않아. 세 번 맞았는데 이 정도밖에 안 까요. 와, 진짜 착해. 초보분들을 위해서 여기도 없애주시고 진짜 체력도 조금 달게 해주시고, 와, 근데 여기 원래 없지 않았어, 뭐? 아, 이거 레이저가 아니라 체크포인트네. 앞으로 난 이제 더 강해진 것이다. 스테이지 초기화해도 되지 뭐? 아, 여기 오는 거였구나. 사기 알았어요. 봐봐요. 여기서 스테이지 초기화를 하고, 스테이지 초기화를 해도 여기서 캐릭터 재설정을 하면은 따다단단 다시 와요. 이거 한 다음에 안 되면은 뭐 영상 안 하려고 했거든요. 그냥 영상 때려치워 하려고 했거든요. 이런 사기가 있다니. 지금 당장 로블록스 들어가서 재민이는 못 깨는 타워 스테이지를 플레이하세요. 지금 당장 9990. 와, 여기 심지어 레이저 없애놓으셨어. 와, 진짜. 근데 좀 감고, 이건 뭐야, 근데? 이건 뭐, 어? 레이저가 왜 있지? 아, 아이씨. 어, 나빠. 나에게, 오씨, 뭐야. 이게 뭐지? 다행히도 데미지를 입지 않는군요. 와, 여기 심지어 평평한 땅이다. 와, 여기 사다리를 두셨, 어. 오케이. 오이, 뭐야, 아. 회오리 해야 되는구나. 여기 투명벽이었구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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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이게 진짜 어렵네. 여기 사다리를, 원래 투명 사다리인데 살짝 안 보이게 해놓으셔야 되는데. 와. 심지어 여기 원래 점프해야 돼, 아니구나. 아, 떨어졌다. 아이, 괜찮아. 너무 쉬우니까. 아하. 너무 쉽다. 아야. 맞았나? 딱, 띵. 잠깐만, 이거. 아. 재난. 걸로 했네. 드디어 여기 왔다. 아무튼, 지금 잼못타를 쉽게 깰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당장 로블록스 들어가서 플레이하세요. 참고로, 자, 99,999원으로 할인 세일합니다. 오, 여기, 심지어 여기 아무 곳으로 가는 무제합니다. 갈림길 여진 거 없어요. 지금 당장 플레이하세요. 참고로, 광고니까 구독도 함께 해주세요. 안돼. 바로 R 키. 와, 드디어 왔다. 데미지 없나? 아야, 데미지 세잖아. 오케이, 드디어 보라색. 보라색, 아니, 뭐야. 귀찮아. 잼못타, 보라색까지 두 번. 아, 여기 지름길은 없어. 근데, 위로의 시간을 죽일 수 있어.
뭐야? 왜 방금 뭐지? 최대한 빨리 간다. 고속 스피드. 자, 뭐야. 여기 왜 왔어요? 뭔 소리야? 자, 10분이 됐으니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 편은 바로 다음날.